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후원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게요. 김관흥님이 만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 <laughs> 조용하신 것 같아요. <laughs> 화이팅 하세요 라고 하셨어요. 아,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어, 멤버십 여러분들과 그 낮에 계속 소통을 하고 있는데, 어, 요즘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약간 불안정한 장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어, 글 자체를 자제를 하고 있어요. 김관흥님 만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힘이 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오늘 조정이 조금 나왔죠. 조정이 조금 나왔는데 오늘 삼천을 넘어갔어요. 삼천을 좀 넘어갔는데 삼천 넘어갔다가 지금 조금 조정받는 양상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렇게 고가가 낮아지는 이 시점이 오게 되면 대비를 조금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고가가 한번 나왔으니까 다음번 고가를 좀 유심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 퍼센트 조건식 검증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형지엘리트고요. 지금 형지엘리트는 지금 여기 이, 이 봉이죠. 여 이십 분 봉에서 딱 떴어요. 여기서 떠서 지금 보시면 일 차 매수 안 나와요. 그래서 고가갱신을 한번, 지금 잘 보면 여기 한 번 정도 됐죠. 그리고 두 번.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고가갱신을 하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매수 안 합니다. 매수 타점 안 나오고 고가갱신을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어, 그 세 번 구간에서 물량이 소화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해서 여기서 일 차 매수 되고 여기서 성공합니다. 그 다음에 인터지스고요. 자, 인터지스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여기 삼, 여기 이 구간에서 떴어요. 지금 급상승한 다음에 지금 이 구간에 썼는데 여기서 일 차 매수 되고 성공은 합니다. 성공을 하는데 이 상승하는 구간에 눌림목이 단 한 개도 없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차트는 그렇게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제가 보는 차트마다 조금 안 좋은 차트다, 피해야 되는 차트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들이 이 퍼센트 조건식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웬만하면 성공을 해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성공을 하는데, 물론 며칠씩 가는 종목도 있지만 당일 당일 뜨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그 웬만하면 성공을 하는 그 패턴 중에 피해야 될 패턴들이 있어요. 그 피해야 될 패턴들도 웬만하면 성공을 합니다. 이 패턴들을 빼놓고 성공하는 확률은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그런데 근데 피해야 될 패턴들은 열 개 중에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는 성공을 해요. 물론 절반 이상 성공을 하니까 굉장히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갔는데 손절을 하게 되면 지금까지 이 퍼센트씩 수익 냈던 거 열 개 정도는 뱉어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정다운이고요. 정다운은 이 구간이죠. 여기서 고가갱신할 때 뜨고요. 여기서 일 차 매수 되고 바로 성공을 해요. 여기서 이렇게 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지만 여기서 올라가는 고가의 달콤함은 조심하셔야 돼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현대약품이고요. 현대약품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떴는데 여기서 갭으로 띄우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찍고 여기서 한번 찍습니다. 찍고 성공은 하지만 이렇게 갭으로 띄우는, 여기서 갭으로 띄우는 이런 패턴들은 저 같으면 안 해요. 대체적으로 그 브이아이 걸리는 그 시점에서 갭으로 띄워놓고 지금 이렇게 그 이후 구간을 보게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패턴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지금 갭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높진 않지만 갭으로 띄워서 아주 짧은 구간에 물량을 바로 소화하는 경우도 낮지 않은 확률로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명문제약이고요. 명문제약은 열 시에요. 명문제약은 여기 고가 갱신할 때 이렇게 뜹니다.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여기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까지 바로 들어갔다가 이 구간에서 바로 성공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가 평단가가 되겠죠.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일 대 일 대 이 비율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구간, 이 구간 한 이 퍼센트 정도의 구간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케이티비 투자증권이고요. 케이티비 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열 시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일 차 매수선 밑에 있죠. 밑에 있기 때문에 저 같으면 매수 안 해요. 여기서 이렇게 성공할지언정 일 차 매수선 밑에 있는 경우에는 따로 매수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에이텍이고요. 에이텍은, 에이텍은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뜨고요. 여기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여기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까지 된 상태로 오늘 장 마감을 했어요. 좀 과열 구간이긴 한데 일단은, 일단은 내일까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텍티엔이고요. 에이텍티엔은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여기서 일 차 매수 되고 바로 성공합니다.
구간이 좀 짧은 구간인 경우에는 여러분들 대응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분봉이라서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 오 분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충분히 대응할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서연탑 메탈이고요. 서연탑 메탈도 여기서 보시면 갭으로 띄워요. 여기서 고가갱신할 때 뜨는데 여기서 갭으로 띄우기 때문에 저 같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에스케이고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대형주라 잘 안 뜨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윗꼬리 달고 음봉에 거래량 터졌어요. 지금 일 차 매수 되고 여기서 이 차 매수까지 됐다가 여기서 성공은 합니다. 성공은 하지만 여기서 짧은 구간이지만 이런 종목들은 저 같으면 안 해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워낙 대형주라서 이 방어가 되니까 요 정도 반등이 나오는 거지, 어, 이게 규모가 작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질질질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윗꼬리 달고 음봉에 거래량 터진 종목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프로스테믹스고요. <laughs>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뭐 갭 띄우는 것도 있고 지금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까지 됐다. 여기서 성공할지언정 이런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은 잘 안 해요. 저 같은 경우. 이 짧은 구간이라도 갭을 띄우게 되면, 어, 저 같으면 안 합니다. 매매해야 될 종목이 많은데 굳이, 굳이 그렇게 들어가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잃지 않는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국 비엔씨고요. 한국 비엔씨는 여기 이십오 분에 뜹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지금 여기 고가갱신할 때 뜹니다. 뜨고 나서 이 다음 봉, 그 다음 봉까지 일 차 매수가 돼요. 일 차 매수가 된 다음에 그 다음 봉에서 바로 성공하죠. 이건 일, 이 분 사이에 바로 끝나요. 일, 이 분 사이에 바로 끝나기 때문에 이거는 주의를 기울이셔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저 같으면 굉장히 조심스럽게 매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평단가 구간에서 평단가 근처에서 끝난 종목 한 종목, 그 한 종목을 제외하고는 저, 전부 다 성공을 했죠. 거기서 피해야 될 패턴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지금, 지금 밖에 경기도권은 눈이 굉장히 많이 와요. 여러분들 운전 조심하시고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마무리 잘 하세요. 고맙습니다.